제가 싫어하는 쌤들은 안 됩니다. <laughs> 제가 이게 분명히 법적 소송을 <laughs> 법정에서 만납니다.
어.
그러면 안녕하세요. 양달TV의 비율을 맡고 있는 비달 황정민 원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리를 맡고 있는 정달 권민수 원장입니다.
원장님, 저희가 이제 드립더 강의가 이제 모토로 해서 이제 진행이 됐었는데 요새 강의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초심을 잃으신 거 아닌가요?
요즘 저희가 조동아리 이런 거에도 재미 붙여가지고
아니 근데 사실은 드립더 강의가 우리 원래 이제 추억의 드립더 강의 멘탈훈련소 했는데 좀 이렇게 너무 좀 딱딱한 느낌?
그렇죠, 그렇죠. 원래는
그래서 약간 가볍게 좀 하자.
저희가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초심을 잃은 건 아니야.
그 드립더 강의를 더 잘하기 위해서 계속 이렇게 밑밥을 깔고 있다.
약간
그렇게 이제 봐주셔야죠. 오늘은 그래서 저희가 드립더 강의를 특집으로 준비했죠.
준비했어?
두 편에 나눠서 장대한 프로젝트. 아마 이게 이어서 나갈지 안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큰 프로젝트를.
<laughs> 이게 뭐 프로젝트가 많아 좀.
근데 이게 있어요.
아.
저희가 예전에 다뤘던 영상 중에 뭐가 있냐면, 이런 병원은 피하세요. 특허를 내세우거나 너무 자신만의 어떤 기법을 내세우는 거는 피하라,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건 뭐
근데 사실 조금 다를 수 있는 거는 상표권, 병원들이 대개 이제 수술 방법에 대한 특허라는 건 없습니다. 그건 없고요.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뭐 무슨 무슨 뭐 예를 들어 양악 이런 것들은 상표권이죠. 그 상표에 대한 소유권을 병원이 갖는.
그렇죠.
근데 이제 저도 제가 상표권을 가지고 있는 게 하나 있거든요.
뭐 드립더 강의?
볼륨 조절 양악수술, 볼륨 컨트롤 양악수술이라고 해서 몇 년 전에 상표권 하나 냈죠.
그거는 저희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양악 수술할 때 연조직 볼륨이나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하고 치료 계획을 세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양악 수술하는 모든 수술들이 볼륨 조절 양악 수술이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럼 고려하는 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저만의 새로운 방법은 당연히 아니고요. 상표권만 제가 가지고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 가지고 뭐 누가 구강외과 병원에서 볼륨 조절 양악수술 썼다 그래가지고 그걸 제가 제 상표니까 쓰지 마세요, 이렇게 할 생각은 없고요. 거꾸로 누군가가 본인의 상표권임을 주장해서 여러 사람에게 쓰지 못하게 할까봐, 이게 뭐라고 할까요? 이게 화이트 기사? 백기사라고 하나요? <laughs> 뭐 하여튼 그런 개념으로.
그러면 볼륨 조절 양악 수술은 다 쓸 수 있어?
근데 제가 싫어하는 쌤들은 안 됩니다. <laughs> 제가 뭐 더 이상 얘기하지 않겠어요.
<laughs> 그러면 이번에
제가 싫어할 것 같다는 느낌이 있으면 쓰지 마십시오. 제가 이게 분명히 법적 소송을 <laughs> 법정에서 만납니다. 그러면. <laughs> 그래서 저희가 이제 초심으로 돌아가는 의미에서 드립더 강의의 이제 볼륨 조절 양악 수술을 한번 두 가지 버전으로 좀 나눠서 한번 준비했습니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예, 예. 이어가나요? 아니면 나눠가나요?
한번 해보고 결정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예, 그러면 황 원장님의 오랜만에 드립더 강의 보시고 오겠습니다.
네, 오늘은 볼륨 조절 양악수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얼굴 뼈 수술을 할 때는 궁극적으로는 뼈가 예쁜 환자를 만들려고 그런 건 아니고 얼굴이 예쁜 환자를 만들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얼굴 뼈 수술에서 이런 연조직은 피부의 상태라는 것은 어떤 이 수술의 궁극적인 목적이 될 것이고요. 이런 얼굴의 연조직의 심미를 고려한 뼈 수술이라는 것은 결국 이제 뼈의 볼륨을 조절해서 그를 통해서 연조직의 볼륨을 조절하는 형태로 양악수술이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런 이전 어떤 뭐랄까요 개념을 담아서 볼륨 조절 양악수술이라고 이렇게 이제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볼륨 조절에 대한 내용을 한번 전형적인 주걱턱 환자에서 한번 쭉 보게 되면, 이렇게 환자가 있을 때 먼저 우리가 중안모의 비율, 또 하안모의 비율, 또 하안모에서 윗입술과 아랫입술의 비율을 한번 각각의 비율을 먼저 쭉 환자에 분석하게 되고, 이 환자는 보았을 때 전반적인 길이에 대한 비율은 크게 중안모와 하안모가 1대1 정도로 좀 크게 차이가 나진 않지만, 그렇게 비율과 함께 이런 또 모양, 아래턱의 모양을 보았을 때는 아래턱이 주걱턱이 쭉 이렇게 나오면서 넓어져 보이는 U자 모양이 되게 넓어져 보이는 이런 양상을 보이는 걸 알 수 있고요. 그리고 그 45도 측면에서 보았을 때 하안모에서 볼륨이 꽤 많고 하안모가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 볼륨이 크고, 그에 비해서 코 옆에 있는 부분에서는 볼륨이 좀 부족한 것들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정면에서도 보였지만 45도에서 보았을 때도 턱선 자체가 이렇게 넓게 나와 있는, 그래서 이 환자는 전형적인 주걱턱 환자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중간 얼굴의 볼륨은 많이 감소되어 있고 주걱턱으로 인해서 그에 비해서 하안모의 볼륨은 굉장히 커져 있는, 그래서 수술을 통해서는 중안모의 코 옆에 중간의 볼륨은 많이 증가시켜줘야 될 것이고, 그에 비해서 아래턱의 볼륨은 많이 감소시키면서 넓어져 있는, 정면에서나 45도에서 보았을 때 이렇게 넓어져 있는 윤곽선은 조금 더 가름한 형태로 가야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옆면에서 봤을 때도 코 옆에 부분은 많이 이렇게 좀 들어가 있고, 그에 비해서 이마라든지 턱 부분은 좀 나와 있는, 그래서 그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마가 되게 볼록한 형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코 옆은 많이 좀 나와주고 그에 비해서 아래턱은 좀 많이 들어가줘야 되는 환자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교정은 전형적인 수술 전 교정이 돼 있고요. 이 환자를 3차원적으로 비교해 보았을 때 정면에서 보았을 때 약간 아래턱이 우측으로 좀 변이된 이런 비대칭도 가지고 있는, 주걱턱과 함께 비대칭을 가지고 있고, 측면에서 보았을 때는 사각턱 부분도 발달이 꽤 많이 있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이 환자의 수술은 실제적으로 정면에서 보았을 때 수술을 양악수술을 하게 되면 수술 전에 비해서 수술 후에 다시 한 번 더 수술 전에 비해서 수술 후에 변화를 보게 되면 먼저 크게는 이렇게 삐뚤어져 있던 아래턱이 가운데로 들어오는 것들을 알 수 있고요. 그리고 수술 전후를 겹쳐서 보았을 때 수술 전에 이렇게 넓어져 있던 부분이 많이 감소되어 있는 겁니다. 만약 이 환자가 비대칭이 없었다 그러면 이런 볼륨의 감소, 정면에서 보았을 때 넓어져 있는 거의 감소가 아마 양쪽에서 동시에 일어났을 건데, 이 환자는 주걱턱과 함께 비대칭이 있다 보니까 주로 우측에서만 이런 볼륨의 감소가 일어났고요. 측면에서 보았을 때 수술 전에 비해서 수술 후에, 수술 전에 비해서 수술 후에 변화를 보게 되면 이렇게 코가 있고 여기 콧망울이 있는 부분인데 콧망울이 있는 부분에서 꺼졌던 부분이 이렇게 앞으로 나오게 되고 그에 비해서 아래턱은 뒤로 들어가게 돼서 수술 전후를 겹쳐 보았을 때 위턱, 아래턱, 사각턱 수술이 같이 이루어짐으로써 이제 아래턱은 뒤로 들어가고 위턱은 앞으로 나오게 되는, 코 옆은 나오고 아래턱은 들어가는데 들어가야 될 방향이 후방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양악 회전술에서도 많이 설명했지만 후상방으로 들어가면서 볼륨이 굉장히 많이 감소되어 있다 같은 것을 반대쪽에서 볼 수 있고요. 그래서 이걸 한번 밑에서 보았을 때 볼륨의 변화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는데, 이렇게 이제 아래턱이 왼쪽으로 이렇게 밀리듯이 있는 것들이 우리 시뮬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아래턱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미리 우리가 시뮬레이션 해놨고, 실제 수술도 그 시뮬레이션대로 이렇게 이제 비대칭이 개선되면서 이렇게 들어오는 형태가 됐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기 보면 이렇게 이제 우리 아래턱이 뒷면이 있었는데 수술 후에 보면은 이게 턱 하나만큼이 거의 들어가 있는, 윤곽수술로는 이렇게 많은 양을 삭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윤곽수술보다 회전을 통한 양악 회전을 통한 양악수술을 통해서 훨씬 더 많은 볼륨이 감소됨으로써 아래턱의 이제 볼륨이 넓고 윤곽선이 이렇게 넓어 보이는 것들이 감소되고 비대칭이 개선된 걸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 전 환자의 전후의 변화를 보게 되면 수술 전에서 수술하고서 퇴원할 때쯤 되면은 이렇게 이제 이 정도의 붓기를 가지게 되고요. 이게 2주쯤 지나서 일상생활이 가능할 정도 2주가 되면 붓기가 조금씩 빠지면서 한 달쯤 지나게 되면은 이제 저희가 보통 크게 불편한 게 없는, 전혀 불편한 게 없는 상태라고 얘기하는 정도까지 이르게 되고, 두 달, 그리고 세 달, 그리고 6개월째 이르면서 붓기가 좀 더 많이 감소되는, 우리 여러 번 얘기했지만 3개월째 비해서 6개월로 넘어가면서 인중 부분이 좀 더 자연스러워지고 3개월째 이렇게 약간은 넓었던 부분이 조금 더 피부가 자리를 잡아가면서 좀 더 갸름한 형태로 우리가 외모가 나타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수술 전에 비해서 후를 보게 되면 수술 전에는 중안모 부분이 많이 꺼져 있고 하안모가 넓으면서 볼륨이 많았던 부분이 중안모가 좀 도톰해지면서 하안모의 볼륨은 감소되는 거.
웃을 때도 그런 거 볼 수 있고요. 45도에서 보았을 때가 꺼져 보이면서 많이 들어가 있으면서 넓었던 느낌이 좀 돋아지면서 갸름해지는 느낌으로 볼 수 있고요. 옆면에서도 이마나 턱에 비해서 많이 꺼져 있던 중안모가 많이 나오면서 그에 비해 턱은 들어가는 형태로 눈이 가려져 있긴 하지만 훨씬 더 입체적인 얼굴이 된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우, 좋은 강의였습니다.
자기가고
특집다운 스케일이 큰 강의였어요. 굉장히 좋은 강의였습니다. 네.
내용도 굉장히 좋았고 오랜만에 드립더 강의로 인사드릴 수 있어서 뭐 기분도 좋았습니다. 네.
네. 우리 긴 말할 필요 없이 우리 권 회장님이 간단하게 한 줄로 정리해 주십시오.
네, 주걱턱 볼륨 조절 양악수술에서는 위턱의 꺼진 볼륨을 살리고 아래턱의 라인을 살리는 얼굴의 조화를 찾아주는 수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게 한 줄 맞나요? 굉장히 긴 한 줄 정리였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 양달TV의 황종민.
권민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